안녕하세요. 분양과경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 아양지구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특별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으니 놓치지 말고 시청해주세요. 혹시 지금 안성시에 사시면서 신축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중해서 봐주세요. 특히 노후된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매번 자리를 찾아 헤매거나 오래된 시설 때문에 난방비 걱정이 늘어나는 상황들 있으실 거고요. 자녀들 교육 환경이나 교통, 그리고 편리한 주거 환경이나 인프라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축, 새 아파트로 이사를 고민하시지만 선뜻 결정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위치도 좋아야 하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안성에서 주목해야 할 곳이 바로 아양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이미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진 이곳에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바로 안성 아양 금성백조 예미지입니다. 마지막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지역에서 신축 아파트를 구하기는 사실상 어렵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아파트가 왜 주목받는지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현장 위치입니다. 아파트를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하는 것이 바로 내가 사는 집의 위치잖아요. 아양지구는 이미 조성이 완료된 신도시입니다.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게다가 안성 구도심과의 접근성도 좋아서 익숙한 상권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가면서도 생활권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교육 환경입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께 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단지에서 도보 5분 거리에 백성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미 개교해서 운영 중이고요. 그리고 2027년에는 안성중학교, 2028년에는 고등학교까지 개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초등고등학교가 모두 내 집 앞에 있는 초초학세권, 도보로 아이들을 통학시킬 수 있는 안전한 거리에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아양 도서관과 학원가도 인근에 있어서 교육 여건만큼은 안성에서 최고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쾌적한 주거 환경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안성천과 대규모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수변 경관, 이게 영구적으로 보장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앞으로 건물이 들어서서 조망이 막힐 걱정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주차 걱정도 안 하셔도 될 만큼 녹록합니다. 1.42대 1의 주차 비율로 설계되어 있고 지상은 차 없는 공원으로 조성됩니다. 전 세대가 포베이 맞통풍 구조에 팬트리와 알파룸까지 갖춘 실용적인 설계라는 점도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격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이 단지는 수도권 공공택지에 공급되는 만큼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주변 노후 아파트 시세와 비교해봐도 합리적인 가격대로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안성에는 앞으로 큰 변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 현대차 R&D 센터 유치 등 지역 발전의 청사진이 이미 그려져 있죠. 이런 호재들이 아양지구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거라는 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다만 한 가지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는 언제 처분해야 하나? 자금이 부족한데 자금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하나? 이런 부분들이 혼자 결정하긴 쉽지 않으시죠. 저희 분양 전문 상담팀에서는 기존 아파트 매매 시점부터 신규 아파트 입주까지 개인별 상황에 맞춘 1대1 맞춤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약 조건 또한 초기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분양가와 세부 조건, 그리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갈아타기 계획까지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전화 예약 후 방문하시면 대기 시간 없이 편리하게 모델하우스도 관람하실 수 있고 특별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아양지구에 들어서는 마지막 신축 아파트입니다. 안성 아양 금성백조 예미지. 안성천의 뻥 뚫린 시원한 뷰에 쾌적한 생활 환경, 그리고 초중고등학교를 품은 학세권 아파트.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쾌적한 생활 환경에 넓은 택지에 들어서는 마지막 신축 아파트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라는 놓칠 수 없는 가격 혜택에 아양지구 마지막 신축 아파트라는 희소성까지 안성시에 거주하는 분들의 생활의 만족도와 미래 가치까지 바꾸어드릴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이어지는 모델하우스 내부 영상도 꼼꼼히 살펴보시고 전문 상담사가 24시간 친절 상담을 약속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